여섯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여기는 부전역입니다. 우리 열차는 부전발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사십삼 열차입니다. 총 삼 량입니다. 지금 열세 번째입니다. 좌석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여섯 시 오십삼 분에 출발하는 순천행 무궁화입니다. 저희가 부전역에 선로 안정으로 인한 열차 감속 운행으로 제 시간보다 십사 분 늦게 여섯 시 십이 분에 도착합니다. 안전조치로 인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열차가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어? 잠깐만, 팔이삼인데 팔이삼이 이거 또 목요일에 탔다가 또 보네요. 에헤, 이거 중복이네 이거. 어, 어. 팔이삼이. 천구백오십이 열차 계획으로 인해 일곱 시 오십삼 분에 도착했습니다. 천구백오십이 열차 계획으로 인해 일곱 시 오십삼 분에 도착했습니다.